Yeah, boy.
Oh God, it's so good.
Mm. Wait a minute.
Huh?
Hi.
개같이 솜브라. 이, 오, 이, 오. 안녕하세요. 뛰었나? 뛰었나? 안녕. 안녕하세요. 반가워. 안녕하세요. 내가 바로 정커퀸. 아, 안 되지, 이놈아. 아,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. 아,
잘 가요. No.
얘들아 다 찢어. 얘들아 다 찢어. 얘들아 다 찢어. 얘들아 찢어. 찢어버려. 찢어. 나이스. 잉, 아, 존나 아파. 잉, 돌려. 아, 안 되지, 이놈아, 일로 와라. 아, 존나 웃게 만든 다음에. 저리 가세요. 아, 어. 에라, 이 새끼야. 주세요. 찍어주시고.
And another.
야미. 지금이니, Let's get it! 빵! 빵! 오호! 안 돼. 안 돼. 빵! 가자! 개같이 죽어! 어, 어, 잠시만. 으, 으, 나 죽어. 나 죽어, 나 죽어. 살려주세요. 어, 으, 우와! 따다다다다다다다다! 찢어 죽여! 핫! 아우, 나이스! 아!